자기야 가자! 자기야 타!
도저히 막을 수
자기야 타라니까. 자기야. 아니 자기야. 아니 아니 뭐 뭐해 어디가? 자기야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야 타! 자기야 왜? 자기야 어디가? 씨발.
아, 필너님이 아쉬운 거야.
그런 거야?
아, 필너님이 그런 거야.
난 괜찮아.
아, 필너님이 난 괜찮다.
난 정말 괜찮아. 이게 일 대 이가 되려나? 아! 아! 미니언 씨발! 아, 존냥아!
아군이 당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씨발. 핑 찍길래 당연히 그냥 맞서 싸우면 이길 줄 알았지. 진 더블 맞으면 안 됐나? 아, 치지마, 치지마. 아, 왜 쳐, 이 새끼야! 저기 학살 중이야? 오케이. 멘트 받았어. 이거, 이거 저도 우리 탓 아니야? 어. 까비. 아, 저기 안 죽냐? 아, 진짜! 아, 아, 아니. 와, 이게 진짜 계속 나가네, 그냥.
전장이 지배하고 있습니다.
전장이 지배자? 왜 갑자기 귀를 닦지, 친구야? 갱이 왔다는 의미구나. 근데 난 그런 거 몰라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왔구나. 역시 왔구나. 그럴 줄 알았어. 그럴 줄 알았어. 아, 내 말이 맞잖아요. 내 말이 맞다니까? 아니, 뭔가 냄새가 이상하더라고. 그래서 체크를 하러 갔죠. 체크를 하러 갔는데, 그쵸, 그런 일이 있었던 거죠. 아쉬운 거지. 응? 그래서 아무도 뭐라 할 사람 없다니까? 가자, 자기야. 자기야, 가자! 자기야, 왜 전화가, 전화 안 받아? 자기야, 내가 잘못했어. 자기야. <laughs> 이 새끼.
아, 기분도 나쁜데 한 발 쏴야겠다. 여기니? 여기, 여기 얘 맞잖아. 얘 맞잖아 그냥. 어이, 룰루한테 한 발 쐈다. 그럼 된 거야. 이러면 이제 상대방이 이제 방심을 한다니까? 상대? 상대? 이제 그거 없다. 난 무빙으로 피해버려 이 녀석아. 일로와. 어? 아, 이게 사타가 아닌데 이게 죽어? 좀 뭐야 이 새끼. <laughs> 진짜. <laughs> 너 왜 왔냐? 가자 자기야. 자기야 가자. 자기야 타!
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자기야 타라니까. 자기야. 아니 타라니까 이 녀석아. 아니 자기야. 아니, 아니 뭐 뭐해 어디가. 자기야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야 타! 자기야 왜? 자기야 어디가? 씨발. 아 씨발. 사람 서러워서 살겠네. 한 건에 다이! 자기야, 나, 나 도박해서 돈 좀 벌어왔는데 다시 안 타니? 야, 넌 내 거라고 이미 여기, 어? 뭐, 보여, 뭐해. 넌 내 거라고 여기 그냥 초상화까지 돼 있어, 이 녀석아. 인증 마크가 그냥 넌 내 거라고 써져 있는데 너가 씨, 나 없이 살 수 있나 한번 보자. 응? 집 나가서 한번 험한 꼴 좀 보고 와야지. 다시 들어와서 정신 차리지 그냥. 그냥 나로 날렸어. 그냥 매를. 어, 뭐야, 이쪽이네? 이야, 궁 이쁘다 그죠? 음. 자기야 어디가? 아, 나 돈 따왔다니깐. 나 돈 따왔다고 자기야. 자기야 내가 미안해. <laughs> 자기야 어디가? 일로와 이년아. 일로 오라고. 자기야. 흩날리는 척. <laughs> 어, 뭐야 이게? 김제라스가 여기서 나오나? 아!
전 치료하고 있습니다.
아니 특등사수 미쳤네 이거. 자기야 돌아와. 아니 불타는 향로를 구입했다고 떴잖아. 누굴 위한 건데? 날 위한 거 맞잖아. 돌아와. 응? 슈벌로마. 어어어어어어어어어어어어 아! 날린 척 한번 해주고. 그냥 옆에서 그냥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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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사타 때려봐, 사타 때려봐. 응, 어림도 없지, 이 새끼야. 어, 어, 어. 미니언 뒤에 숨으면 니가 뭘 할 수 있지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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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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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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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이, 이게 억텐으로 보이나요? 맞아요. 이봐, 행복, 항복 버튼이나 눌러, 이씨. 행복했다, 이년아. 참, 잠시였지만 널 잊지 않을게.
패배.